점을 살려 지난해엔 시니어 데뷔 무대에서 우승을 차지했다. 김연아를 이을 유망주다.
기술적인 거는 세계 탑 선수하고 거의 같이 가는데, 그러니까 지금 이 상태를 봐서 정말 그대로 커준다면 네, 세계적인 선수로 클 가능성이 크죠.
혜진이의 특기는 힘이 넘치는 점프. 김연아 선수처럼 초등학교 시절에 트리플 5종 점프를 완성했다. 세계적인 선수와 비교해도 점프 실력에선 결코 뒤지지 않는 유망주다.
비결은 없는 것 같고요. 그냥 계속 연습하고 하면은 언젠가는 다 뛰게 되는 것 같아요. 뭐 많이 넘어지고 막 수천 번 넘어지긴 하겠지만
수없이 넘어져가며 몸으로 익히고 실수를 통해 스스로 터득해가는 기술들.
아니다, 아니다.
집요함 역시 김연아 선수를 꼭 빼닮은 김해진 선수는 평창올림픽 유치를 위해 열심히 뛰어준 선배들에게 보답하는 길은 2018년 평창의 무대에서 세계를 감동시킬 주인공이 되는 것이라고 믿기에 더욱 열심히 연습 중이다.
더 열심히 타야겠다는 생각 많이 들고요. 항상 매 시합마다 더 발전된 모습을 보여드려서 2018년도에도 잘하고 싶어요. <laughs> 대한민국 평창 화이팅!
또 다른 꿈나무가 이곳에서 자라고 있다. 이제 겨우 9살, 키는 작지만 꿈은 누구보다 크다.
저의 꿈은 스노우보드 국가대표입니다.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 금메달에서 금메달을 꼭 따겠습니다.
조현민 군의 꿈 역시 평창이다. 스노보드 신동으로 통하는 조현민 군. 생후 28개월부터 보드를 타기 시작한 현민 군은 겨울 시즌마다 국내 대회 메달을 싹쓸이하고 있다. 눈 언덕을 발판 삼아 새처럼 날아다니는 9살 현민 군의 실력은 어른들도 따라가기 힘들 정도다.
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잘하는 건데 진짜 그거 해가지고 아 저는 로망이에요. 저 정도 하는 게 진짜.
또 꼬마애가 저렇게 탄다는 게 되게 대견스럽고.
28개월 때 보드를 타기 시작해서 대회 메달들을 싹쓸이하며 신동으로 불리고 있다.
이미 학교에 들어가기 전부터 거의 성인 대회에서도 입상을 할 만큼의 실력을 이미 갖추고 있는 상태죠. 아마 동양에서 최초로 메달권에 진입할 수 있는 어떤 그러한 이 긍정적인 청사진도 우리가 충분히 고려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조현민 군의 코치는 아버지 조원채 씨. 3살 아들에게 가능성을 본 그는 지금껏 현민 군을 지도해왔다.
평창 동계올림픽에서 4바퀴, 5바퀴를 성공해야지 거기서 금메달을 딸 수 있는데
아직 그러면 더 많이 한참 멀었어요?
한참 멀었어요.
형편이 어려워 이불을 깔고 집에서 연습하며 지금의 실력을 키운 현민 군. 이제 좀 더 적극적인 지원을 통해 2018년 평창의 주역으로 성장해갈 것이다.
2018년도 동계올림픽
금메달 자신 있습니다. 파이팅!
화이팅!
여기 평창을 향해 뛰는 또 한 명의 유망주가 있다. 동갑 선수들에게 이미 스타가 된 존재.
지구상에서 제일 잘 타요. 달릴 때 눈썹이 시달려요.
앞으로 스타가 될 선수예요.
실전처럼 임하는 연습 경기. 이때 선수들을 제치고 앞으로 치고 나오는 한 선수가 눈에 띈다. 압도적인 스피드를 지닌 이 선수가 평창의 주역이 될 박윤하 선수다. 초등학교 4학년 윤하의 연습 파트너는 중학생 언니 오빠들. 또래 친구들보다 큰 키와 긴 다리는 쇼트트랙 선수로서 최적의 신체 조건이다. 덕분에 중학생과 겨뤄도 윤하는 늘 선두다.
만약에 윤하가 운동을 안 한다라고 하면 이건 국가적인 손실이다라는 그 정도로 윤하를 지도하다 보면 왠지 내가 윤하를 만나서 그 지도자로서 좀 행복하다라고 할까?
유치원 체험학습 때 빙상장에 첫 발을 디딘 박윤하 선수는 지난해 타고난